민희야, 디자인이 아이폰 4때로 돌아갔더니 결함도 같이 가져왔니? 안녕하세요, 편한 IT 리뷰 더신자입니다. 지금 사전 예약하신 분들이라면 아이폰12 미니를 20일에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근데 이 아이폰12 미니에 지금 큰 문제가 있죠. 바로 잠금 화면에서 터치가 잘 되지 않는 문제입니다. 몇 가지 조건이 있는데 그 조건을 만족하면 터치가 진짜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조건에 터치가 잘 안 되고 어떻게 하면 터치가 잘 되는지 테스트하면서 말씀을 드려보려 해요. 이번에 아이폰 12 시리즈가 좀 초기 문제가 많은 것 같죠. 물론 소프트웨어로 처리가 될 것 같긴 한데 조금 아쉽네요. 현재 문제가 되는 가장 기본적인 조건이 있습니다. 강화 유리를 부착하고 거기에 케이스까지 착용했을 때 문제가 발생한다고 하는데, 강화 유리만 부착한다고 문제가 생기지는 않는다고 하고 케이스만 착용한다고 문제가 생기지는 않는다고 해요. 일단 테스트할 때 기본적인 방식은 이렇게 나눠서 테스트했습니다. 손으로 들고서 터치, 바닥에 내려놓고 터치, 터치 방식은 넓게 눌러서 터치하는 경우, 좁게 눌러서 터치하는 경우, 이렇게 각각 두 가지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많은 분들에게 발생하고 있지만 제가 테스트하는 게 모든 분에게 적용되지는 않을 수 있음을 알아주세요. 총 12개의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는 강화 유리도 케이스도 아무것도 착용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먼저 들고서 터치를 해봤는데 당연히 넓게 터치든 좁게 터치든 문제가 없었습니다. 평상시처럼 터치가 아주 잘 되는데 문제는 바닥에 내려놨을 때였습니다. 내려놓고 터치할 때 좁게 터치할 경우 터치가 문제없이 잘 되는데 넓게 터치할 경우 터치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럼 이게 미니만 그런 거냐? 다른 것도 그런 거 아니야? 그래서 아이폰 12 프로와 비교를 해드릴게요. 아이폰 12 프로 같은 경우는 넓게 터치해도 문제없이 터치가 되죠. 근데 유독 미니만 바닥에 내려놓았을 때 넓게 터치가 되지 않습니다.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저 같은 경우는 보통 터치할 때 넓게 터치하지 않아요. 보통 엄지날로 터치를 하기 때문에 제가 처음 테스트할 때 문제없이 터치가 잘 되네 했는데 그건 그냥 제가 터치를 그렇게 할 뿐, 이 방식으로 터치하지 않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물론 엄지가 아닌 상대적으로 얇은 검지로 터치하게 되면 터치가 잘 됩니다. 다만 아무리 내가 엄지날로 터치하고 싶어도 손가락이 굵어서 넓게 터치밖에 안 되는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에게는 좁게 터치라는 선택지가 없는 거죠. 확실히 문제가 되겠죠. 두 번째로 테스트할 것은 우레탄 재질의 보호필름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보호필름으로 보시면 되는데 현재 강화유리도 아주 아주 얇은 강화유리는 터치가 나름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보호필름은 문제가 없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손에 들고 터치할 경우 넓게, 좁게 두 가지 모두 문제없이 터치가 잘 됩니다. 다만 바닥에 내려놓고 터치를 하니까 넓게 터치하는 경우 터치가 잘 안됩니다. 그래서 좁게 터치를 해봤는데 엄지나 검지 모두 터치가 잘 되네요.
세 번째는 여기에 케이스를 씌워보겠습니다. 우레탄 필름 케이스인 거죠. 들고서 터치할 때는 좁게 터치, 넓게 터치 모두 문제가 없었습니다. 이걸로 봤을 때 상대적으로 얇은 우레탄 필름 같은 경우 케이스를 씌워도 일반적으로 들고 터치할 때는 터치가 잘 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닥에 내려놓고 터치를 해봤는데요. 바닥에 내려놓았을 때 좁게 터치하는 경우 터치가 역시 잘 됩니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넓게 터치하려고 하면 역시 안 되더라고요. 네 번째 테스트는 케이스만 씌우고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고서 터치할 때 좁게 터치, 넓게 터치 모두 문제가 없었습니다. 역시 바닥에 내려놨을 때도 좁게 터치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다만 역시 넓게 터치하려고 하면 터치가 잘 되지 않더라고요. 케이스만 착용했을 때 들고서 터치는 문제가 없지만 역시 바닥에 내려놓았을 때 넓게 터치 시 터치가 잘 안됩니다. 다섯 번째 테스트는 강화유리만 부착했을 경우, 이 강화유리는 얇은 강화유리는 아니고 일반적인 저렴한 강화유리입니다. 손에 들고서 터치할 경우 넓게 터치, 좁게 터치 문제가 없네요. 그럼 바닥에 놓았을 때는 어떨까요? 강화유리만 착용한 경우도 넓게 터치하려고 하면 터치가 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좁게 터치하는 경우는 작동을 하지만. 여섯 번째는 지금 문제가 된다는 강화유리에 케이스를 씌운 경우입니다. 강화유리와 케이스 조합이지만 좁게 터치하는 경우에 터치가 되고 있죠. 하지만 조금이라도 넓게 터치하려고 하면 터치가 잘 안됩니다. 아마 강화유리에 케이스를 씌웠는데 잘 되시는 분들은 저처럼 엄지날로 터치하시는 분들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터치할 때 엄지날로 터치를 해서 강화유리와 케이스 조합에서도 터치가 잘 안된다고 느끼진 못했는데 넓게 터치하려고 하면 잘 안됩니다. 그럼 바닥에 내려놓았을 때는 어떨까요? 내려놓고 테스트했을 때 당연히 넓게 터치하면 터치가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강화유리와 케이스 조합에서는 좁게 터치해도 터치가 잘 되지 않았어요. 터치하다가 화가 나고 말았다 이겁니다. 그럼 검지로 테스트해보자 했는데 검지도 안 돼서 화가 나고 말았다 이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해봤는데 검지로 아주 얇게 터치하면 되긴 되네요. 근데 엄지로는 정말 신경 써서 얇게 터치하지 않는 한 잘 되지 않았어요. 강화유리와 케이스 조합에서는 손으로 들고 있으면 좁은 터치는 되지만 넓은 터치는 잘 되지 않았고, 바닥에 내려놓았을 때는 좁은 터치마저도 잘 되지 않는다. 일곱 번째 테스트는 강화유리와 케이스를 착용한 상태에서 카메라에 손을 가져다 대고 터치할 때입니다. 강화유리와 케이스가 정전식 터치의 조건을 방해하고 있다면 케이스에 노출된 부분을 손으로 대고 있다면 터치가 되지 않을까 했는데 카메라에 손을 대고 터치를 하니까 들고서 터치가 아주 잘 됩니다. 넓게 터치해도 잘 되고 당연히 좁게 터치해도 터치가 잘 되겠죠. 다만 이 경우는 바닥에 내려놓고 손가락을 댈 수가 없으니 들고서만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강화유리와 케이스를 착용한 상태에서 카메라에 손을 대고 터치하면 어느 경우에도 터치가 잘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여덟 번째 테스트는 카메라가 아닌 충전 단자 쪽입니다. 카메라 부분처럼 노출된 충전 단자 쪽에 손을 대고 터치할 경우 역시 마찬가지로 넓게 터치해도 문제가 없이 터치가 아주 잘 됩니다. 카메라에 이어 충전 단자 쪽도 손만 가져다 대면 터치가 잘 되는 거죠. 아홉 번째 테스트는 진동 토글 스위치에 손을 가져다 댔을 경우 여기도 작지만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역시 넓게 터치해도 아주 터치가 잘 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강화 유리에 케이스를 씌운 경우에도 들어서 터치할 때 노출된 카메라, 충전 단자 스위치 부분에 손을 가져다 댔을 경우 넓게 터치해도 문제없이 터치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열 번째 테스트는 유선 충전을 할 때입니다. 물론 이 경우도 당연히 강화 유리와 케이스 조합 상태고 유선 충전을 시작한 이후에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이 경우에도 역시 넓게 터치해도 문제없이 터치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 유선 충전 중 내려놓았을 때는 잘 될까요? 아주 잘 됩니다. 아무것도 씌우지 않은 생폰 상태에서도 잘 되지 않았었지만 유선 충전을 하고 있을 때는 내려놓아도 터치가 잘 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11번째 테스트는 맥세이프 충전, 즉 무선 충전할 때입니다. 들고서 터치할 때 맥세이프 충전기를 연결해놓고 터치를 하면 역시 되고 내려놓고 터치를 해도 터치가 됩니다. 유선 충전, 무선 충전을 할 때는 들고서나 내려놓고서나 넓게 하나 좁게 하나 터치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가장 잘 되는 경우라고 볼 수 있겠죠. 마지막 12번째 테스트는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알루미늄 호일입니다. 일반적인 쿠킹 호일을 준비했고요. 무공해의 품질 보증도 된 호일입니다. 자, 테스트는 이렇게 알루미늄 호일을 준비해서 케이스 안쪽에 넣고 케이스를 미니에 씌워주고 호일을 감아줄 겁니다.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손으로 잡고 있는 부분에 닿게 하기 위함인데 근데 여러분들 어렸을 때 이런 거 많이 하지 않으셨나요? 손톱으로 밀어서 매끈하게 만들기, 이거에서 책상에 붙여놓고 그랬었는데 여튼 알루미늄 호일을 감아주고 손이 닿아 있는 상태에서 테스트를 해보니 아주 아주 터치가 잘 됩니다. 마치 생폰처럼 터치가 잘 되네요. 넓게 터치하든 좁게 터치하든 문제없이 터치가 잘 됩니다.
내려놓았을 때 당연히 손이 닿지 않으면 넓게 터치가 되지 않았고, 다만 이렇게 살짝만 가져다 대면 어떻게 해도 터치가 잘 되더라고요. 진짜 알루미늄 호일을 감으면서 이렇게까지 해서 내가 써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터치가 또 잘 되니까 은근 기쁘더라고요. 결론은 현재 애플이 해결 방법을 내놓지 않는 한 지금 할 수 있는 방법은 강화유리와 케이스 조합은 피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니면 우레탄 필름처럼 아주 얇은 필름과 조합을 하거나 그것도 아니라면 좁게 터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알루미늄 호일을 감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모든 문제는 잠금 화면에서만 나타납니다. 잠금을 해제하고 나서는 어떻게 터치하든 문제가 되지 않아요. 이처럼 여러 테스트를 하면서 느낀 것은 의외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해결할 가능성이 매우 클 거라는 겁니다. 그러나 소프트웨어로 해결이 된다 한들 이번 아이폰 12 시리즈가 여러 초기 문제들이 발생하는 것을 보면 많이 아쉬울 수밖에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굉장히 잘 팔리고 사고 싶게 만들었지만 문제가 생기는 건 당연히 반갑지 않죠. 어느 누가 새로 샀는데 문제가 되는 것을 사고 싶겠어요. 일단 소프트웨어로 해결이 될 문제라면 빠르게 해결되기를 바라봅니다. 근데 당장 내일이 한국 정식 출시일인데? 민희야, 나도 순정이 있다. 네가 이렇게 내 순정을 짓밟으면은 마, 그때는 호구가 되는 거야. <laughs> 솔직히 귀엽기는 해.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을 계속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